안녕하십니까, 방구석 대장장이 돈큐입니다. 여러분들도 세탁기 사용을 다 하시고 나서 저처럼 이렇게 문을 다 열어 놓을 겁니다. 그죠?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세탁기를 돌리면 잠시 뒤에 하수구 냄새가 막 올라와요. 아, 왜 이렇게 냄새가 나지? 이러면서 세탁조가 너무 더럽나? 세탁조 청소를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건데요. 이럴 때는 세탁조 청소를 안 하더라도 세탁기를 가동할 때 하수구 냄새가 안 올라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문을 열어 놓는 것 말고 한 가지 일을 더 해주셔야 돼요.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 세탁기와 달리 물이 중력으로 다 빠지는 게 아니고 모터 펌프로 인해서 배수를 하거든요. 모터를 돌려 가지고 펌프를 해서 배수를 해요. 그러다 보니까 펌프가 물을 펌핑하고 남은 잔여 물이 세탁조의 제일 낮은 부분에 항상 고여 있습니다. 그 고여 있는 물이 썩어요. 보실까요? 이렇게 물이 나오죠? 제가 세탁기를 마지막으로 돌린 게 한 이틀 지났는데 이틀 지나도 냄새가 많이 나네요. 그렇게 냄새가 날 때는 헹굼을 돌리는 겁니다. 헹굼 돌리면 물이 줄줄줄 나올 거예요. 어휴, 뭐 이런 것도 나오네. 그런 다음에 아우, 냄새 살짝 닫았다가 물이 좀 찼다 싶으면 이렇게 한번 헹궈 주는 거죠. 아까 그 썩은 냄새 나는 물이 여기 고여 있으면 세탁기 돌릴 때 이 물하고 새 물하고 섞여 가지고 같이 세탁을 하는 거예요. 생각만 해도 더럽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세탁기 사용 끝나고 제일 밑에 고여 있는 물을 다 빼주셔 가지고 빨래를 최대한 깨끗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큐였습니다.